네, 여기 행복중학교 독서 동아리의 책 읽기라고 했습니다. 시진이와 친구들이 책 읽기를 계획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네, 독서 계획표의 내용을 채워보자 라고 했는데요. 각각의 친구들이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이야기하는지를 살펴보고 활동 일지를 한번 함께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가장 왼쪽에 있는 친구, 남학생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동아리가 이번에 예술 분야의 책을 읽기로 했잖아. 어떤 주제가 좋을까라고 했습니다. 일단 읽을 책의 분야를 알게 됐습니다. 어떤 분야? 예술 분야라고 했어요. 읽을 책의 분야. 읽을 책의 분야를 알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옆에 이 여학생, 두 번째 여학생이 뭐라고 하냐면요. 팝아트 어때? 체험학습으로 팝아트 전시회를 보고 나서 팝아트가 무엇인지 궁금해졌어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예술 분야의 책 중에 팝아트라는 독서 주제를 선정을 했습니다. 독서 주제를 선정하는 과정. 그래서 여러 가지 예술 분야 중에서 팝아트가 나는 궁금해졌어. 팝아트 어때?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이 남학생이 좋아. 책을 읽으면서 팝아트의 의미와 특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자 라고 했어요. 네, 뭐랑 뭐? 팝아트의 의미와 특징을 알아보자 라고 했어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책을 읽을 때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그냥 팝아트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요. 의미와 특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자 라고 목적을 정하고 읽는 겁니다. 이 학생들의 행복중학교 독서 동아리의 목표는요. 팝아트 그리고 팝아트의 의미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는 독서 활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맨 오른쪽 여학생이 그러면 함께 책을 정해서 읽고 다음 주 모임까지 독서 기록장을 작성해오자 라고 했어요. 네, 뭘 해오자고? 독서 기록장을 작성해오자고. 구체적인 활동이 들어와 있습니다. 독후 활동. 독서한 후에 우리가 독서 기록장까지 작성해 오는 걸로 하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면 함께 독서 동아리 활동 일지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2000 몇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써 있고요. 참석자, 정시진, 김예지, 박혜준, 홍지민 이렇게 있습니다. 네. 어떤 친구가 시진이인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가장 왼쪽에 있는 학생이 시진이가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름을 봤을 때 나온 순서대로 이렇게 정렬해놨을 가능성이 크죠. <laughs> 별거 아니지만. 네, 그러면 이제 읽을 책의 분야를 알게 되었죠. 우리가 어떤 분야? 예술 분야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독서 주제는 뭐다? 많은 예술 부분 중에서 팝아트에 대한 독서를 할 것이고, 목적, 팝아트의 뭐랑 뭐를 알기 위해서 팝아트에 대한 책을 읽을 것이다. 팝아트의 의미와 특징을 알아보기 위해서 팝아트에 대한 책을 읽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친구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뽑아내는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의사소통 역량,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의사소통 역량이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면 옆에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번. 시진이와 친구들이 책을 선정하는 과정을 살펴보고 물음에 답해보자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현대미술가 팝아트라는 이런 책을 봤나 봐요. 찾은 거예요. 이제 도서관에 가가지고. 그래서 도서관에 가서 팝아트와 관련된 책을 찾아보며 읽을 책을 선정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러이러할 것 같아. 이 책은 이러이러해서 별로야. 이 책은 이러이러해서 괜찮을 것 같아. 이런 과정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과정을 선정하는 선정하는 중인데, 표지에 담긴 어떤 정보라든지, 책의 구성이라든지 아니면 책에 실린 추천글, 우리 책 뒤집어 보면 그런 거 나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추천글 이런 거를 보거나 아니면은 표지의 어떤 책 소개 이런 거를 보고, 네, 지금 선생님이 교실에서 혼자 앉아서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돌발 상황 같은 게 생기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약간 소음이 있었죠? 네, 죄송하고요. 다시 한번 65쪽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미술가 팝아트, 뭐 주목할 만한 팝아트 작품, 그 다음에 앤디 워홀이라는 팝아트의 거장의 그런 책, 그리고 청소년을 위한 창의력 쑥쑥 팝아트 감상시간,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런 책을 보고 이 친구들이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우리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네, 이 현대미술가 팝아트, 이 위쪽 보시면요. 도서관에서 팝아트를 다룬 책을 찾아보자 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이 책을 찾았나 봐요. 그러니까 옆에 뭐라고 써있냐면 표지에 담긴 정보를 보니까, 이 표지에 담긴 정보를 보니까 팝아트를 전문적으로 설명한 책이어서 중학생인 우리가 읽기에는 어떨 것 같아? 어려울 것 같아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독자의 수준을 고려하는 지금 과정이죠. 네. 독자의 수준, 우리가 독자니까, 그치? 중학생인 우리가 읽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자, 옆에 주목할 만한 팝아트 작품이라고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여학생이 뭐라고 하냐? 책을 훑어보니까 작품 사진 위주래요. 그래서 팝아트의 특징을 알기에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 왜냐? 우리는 팝아트의 어떤 의미와 특징을 알아보려고 했는데 너무 사진만 나와 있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 의미와 특징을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팝아트의 특징을 알기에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 이 책도 좀 별로야 라고 얘기하는 과정이죠. 네. 책의 구성을 보면서, 구성을 통해서 거의 책의 구성이 사진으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네. 독서 목적에 적합한지 판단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네, 밑에 보니까요. 앤디 워홀, 팝아트의 거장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책에 실린 추천글을 보니까, 네, 추천글을 봤대요. 이 친구는 추천글을 보니 팝아트 작가인 앤디 워홀과 관련하여 자세히 알고 싶을 때 읽으면 좋겠어 라고 했습니다. 네, 이 앤디 워홀에 대해서만 자세하게 나와 있는 책인 것 같아요. 그쵸? 이 친구의 말을 들어보니까 팝아트의 어떤 전체적인 역사나 흐름, 뭐 의미, 특징 이런 거에 대한 거라기보다는 이 앤디 워홀에 대해서만 조금 중점적으로 나와 있는 책인 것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책에 실린 추천글에서 글의 주제를 예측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책 보세요. 딱 봐도 어때? 우리 수준에 맞아 보이죠? 왜? 청소년을 위한 이런 말이 있으면 일단 우리 수준에 맞게 나온 거예요. 그쵸? 표지의 책 소개를 보니 팝아트를 쉽고 재미있게 설명한 것 같아. 이 책에서 우리의 독서 목적에 맞는 글을 한 편 읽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표지의 어떤 책 소개를 보면서 쉽고 재미있게 설명한 것 같다라고 예측하는 활동. 네, 표지의 책 소개를 보고 글의 수준과 주제를 파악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네요. 네, 알맞은 활동이었죠? 네, 그러면 다시 밑에 1번과 2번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시진이와 친구들이 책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고려하고 있는 점 여러 가지 있었죠. 네, 독자의 수준 또는 글의 주제 또는 뭐 독서 목적 또는 뭐 읽는 사람의 수준, 뭐 그다음에 뭐 이제 주제 등등등등을 많이 이제 판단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표지에 담긴 정보와 책의 구성 또는 추천글 또는 표지에 담긴 책 소개 등을 살펴보고 책을 훑어보며 독서 목적 및 자신의 수준과 흥미에 맞는 책인지 고려하고 있습니다. 네, 다 정리하셨으면 넘어갈게요. 2번. 책을 선정할 때 도서관을 이용하는 것 외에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을 생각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네, 뭐가 있을까요? 도서관 이용하는 거 말고 우리가 가장 빠르고 쉽게 하는 거, 핸드폰 찾아보고 인터넷으로 이제 그 자료를 찾아보는 방법 등이 있겠고요. 또는 또 두 번째로 간편한 방법, 선생님께 여쭤본다. 네, 관련 선생님께 여쭤본다. 이런 방법이 있겠고요. 또는 또 인터넷에서 뭐 관련된 작가, 또 뭐 서평 이런 것들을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쓴 독후감이라든지 이런 것들 모두 모두 찾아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있다라는 것 한번 생각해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